청라국제도시 중심상권에 위치 막힘없는 조망과 단지 내 휘트니스센터, 사우나, 어린이집, 북카페 등의 편의시설이 있어 인기 많은 아파트. 편리한 교통시설 버스 등 이용 편리 도보로 우체국, 주민센터, 홈플러스, 롯데마트, 병원 이용 지하철 9호선 공항철도와 연계 예정 7호선 개통 예정, 제2외곽순환도로, 남청라JCT, GRT 노선 하나금융그룹은 1단계 사업인 통합데이터센터가 준공 이전완료, 글로벌인재개발원, 본사 및 금융연구소 이전 예정 신세계복합쇼핑몰과 의료복합타운, 금융타운이 들어설 예정. 기타 궁금사항은 연락주시면 성심껏 답변드리겠습니다.